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사건 공판을 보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증인신문이 진행이 됐는데 뭐 끝나기 직전까지만 해도 오늘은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나오는 것 같질 않아서 오늘은 방송을 생략해야겠구나라고 마음을 먹던 차에 공판 마치기 직전에 뭔가 또 이슈가 터졌어요. 오늘 뭐 윤석열도 아시는 것처럼 벌써 6번 연속으로 출석을 안 했어요. 구치소에서는 뭐 인치하는 것이 대단히 곤란하다 이렇게 통보를 했다고 하고요. 윤석열은 앞으로도 안 나올 것 같아요. 무슨 뭐 재판을 통해서 본인의 무죄를 입증하거나 이런 게 불가능하다는 거 이미 깨달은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정치투쟁으로 뭔가 분기점을 만들어 볼까? 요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리고 심지어 뭐 트럼프가 구해줄 거다 이런 망상에 빠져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이제 법적으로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라는 거 본인도 깨닫는 것 아닌가. 아무리 뭐 무죄 주장을 하지만 뭐 그렇게 보이고요. 아무튼 공판 말미에 윤석열 측 변호인단이 뭔가 문제를 제기했는데 그게 뭐냐면 <clears throat> 특검이 이전에 그랬었대요. 김현태 707 특임단장에 대해서 추가 고발건이 있어서 그걸 조사하고 있다. 그거 조사하고 나면 공소장 변경해야 된다. 그리고 김현태 단장에 대한 증인신문도 그 뒤에 해야 된다. 그래서 증인신문 언제 하느냐를 가지고 좀 논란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왜냐면 제가 모양이다라고 표현하는 게 줄곧 첫 공판부터 최근까지 방청권 신청 줄줄이 계속 탈락을 해서 방청을 할래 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해드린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을 간접인용화법으로 드리는 건데, 자, 오늘 공판을 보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변호인이 문제를 삼는 겁니다. 니들 김현태 밀실에서 회유하고 있는 것 아니냐. 공소장 변경하려면 빨리 해야지. 공소장이 어떻게 변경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증인신문하는 게 나중에 증인신문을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지 않느냐. 우리 방어권과 변호인의 조력권을 현저히 침해하는 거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요지인즉슨은 이렇습니다. 특검이 김현태 추가 고발 사건 운운하면서 증인신문을 나중에 하겠다고 했는데, 그리고 공소장도 변경하겠다고 이전에 구두로 발언한 적이 있다. 그러면은 기존 공소장을 토대로 계속 증인신문하는 게 이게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다. 공소장이 잘못돼 있다는 거를 특검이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다. 공판 중에 공소장의 디테일한 부분을 변경하는 것은 왕왕 있는 일이고요. 이거를 모르지 않을 텐데 변호인단이 이런 주장을 했어요. 아무튼 변호인이 앞으로 뭘 다퉈야 하는지 몰라서 방어권과 변론권이 침해되고 있다. 특검이 조속히 공소장 변경 일정을 밝혀야 된다. 김현태에 대한 수사 명목으로 장기간 불안정한 지위에 두고 조사를 이어가고 있다. 김현태가 궁박한 사정에 있다. 그러니까 그의 어떤 신분, 법적 신분에 대해서 불안정한 지위에 두고 회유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이에요. 궁박한 사정에 있는 김현태를 밀실에서 조사하지 말고 당당히 증인신문을 해야 된다. 특검이 김현태 조사한 이후에 공소장을 변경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 공소장이 대폭 수정된 후에 다시 한번 이미 나왔던 증인들을 신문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 공소장 변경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다시 증언해야 하는 증인이 늘어날 거다. 재판 지연을 의도하는 것 아닌가 의심스럽다. 특검이 재판 지연을 의도하는 거라는 주장이에요. 공소장 변경을 하루빨리 진행해야 한다. 의심 해소를 위해서는. 특검은 김현태에 대한 추가 고발이 있고 아직 조사가 안 됐기 때문에 나중에 공소장 변경할 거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수사 결과를 반영해서 바로 공소장을 변경해라. 그리고 피고인이, 즉 윤석열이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도록 방어권을 보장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특검 측은 공소장 변경은 추가 고발에 따라서 일부에 대해서 변경만 하는 거다. 변론권에 대해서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거다. 상세한 거는 재판부에 서면으로 제출하겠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일까? 왜냐하면 이전에 제가 공판에 방청을 하지 못하는 기간이 상당 기간이 있었잖아요. 첫 공판부터 수개월에 걸쳐서 매번 방청 신청을 해도 탈락이 안 되니까, 아니 탈락이 되니까 방청을 할래 할 수가 없어서 이전에 무슨 내용이 진행이 됐길래 일어나 하고 한참 뭐 찾아보고 했는데 그렇게 구체적으로 보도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보 저 정보를 종합을 해서 살펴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추가 고발건이라는 게 아마 국회 사무처가 김현태 특임단장에 대해서 고발했던 걸 얘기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뭐 그 외에도 고발된 건이 있기는 해요. 김경호 변호사가 김현태 특임단장이 부하들에게 탄원서를 써달라고 강요를 했다 하는 혐의로 고발한 건도 있는데 그걸 얘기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국회 사무처가 지난 4월에 김현태 단장 그리고 국회에 파견돼 있던 국회 협력단장 군인이죠. 준장인데 이 두 명을 고발을 했었거든요. 그 내용이 뭐냐면 김현태 특임단장이 부대원을 끌고 국회에 침탈을 해서 유리창을 파손을 했다. 이 유리창 파손했다는 얘기는 윤석열을 비롯한 이 내란 사건 공범들의 공소장에 내용이 있어요. 뭐 망치와 소총 총구로 유리창 2개를 파손하고 침입했다, 이런 내용이 있긴 있는데, 그 외에 소방호스를 절단했다. 그리고 전기 공급을 차단했다. 그리고 국회 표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본회의장 진입을 시도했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유리창 파손한 거는 기존 공소장에 있지만 소방호스 절단했다, 그리고 전기를 차단했다, 이런 얘기는 공소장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혐의에 대해서, 고발된 혐의에 대해서 추가 조사를 하고 그 조사 결과 그 내용이 확인이 되면 공소장에 그 내용을 포함시키겠죠. 기재하겠죠. 이런 내용으로 아마 공소장 변경을 준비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특검이 브리핑한 내용을 보니까 수사가 마무리될 때쯤에 공소장이 변경될 거다, 이렇게 예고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소장 변경은 이제 기정사실이 된 것 같아요. 그 내용은 추정컨대 지금 오늘도 법정에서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질 않았거든요. 그리고 아무리 언론을 뒤져봐도 그 이전에 언급됐었던 공소장 변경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가 보도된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 저 정보를 종합해보니까 국회 사무처가 지난 4월에 고발을 했던 이런 디테일한 계엄 당시의 상황들을 공소장에 추가 기재하려고 하는 것 아닌가. 그러면 이것이 국회 표결 방해, <clears throat> 국회의 기능 무력화를 시도했었다는 것이 더 탄탄하게 입증이 될 테니까 그런 내용으로 변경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소방호스 절단했다, 전기 공급을 차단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기소 이후에 확인이 된 거라서, 그리고 심지어 국회 사무처가 직접 고발했던 내용들이니까 이 윤석열의 공소장에 보면은요, 당시의 상황 그리고 각 계엄에 투입됐던 부대와 경찰의 움직임, 이런 것들이 순서대로 다 기재가 돼 있거든요. 특전사는 어떻게 했고, 수방사는 어떻게 했고, 방첩사는 어떻게 했고, 정보사는 뭐 했고, 경찰은 뭐 했고, 뭐 이런 것들이 쭉 적혀 있는데, 이 특전사가 계엄 당시에 어떻게 국회를 침탈하고 어떻게 <clears throat> 표결을 방해하고 했는지에 대해서 기재가 된 부분이 굉장히 간략하게 기재가 되어 있어요. 간략하게 기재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국회가 고발한 것처럼 무슨 그 디테일한 내용들, 소방호스를 절단했다, 또는 전기를 차단했다, 이런 내용들은 기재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추가 기재해서 윤석열의 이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더 탄탄하게 공소장에 담으려고 하는 것 아닌가.
국회 사무처에서 고발한 혐의는 이런 겁니다. 특수공용물 손상죄, 소방호스 절단하고 뭐 유리파손하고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겠죠. 특수건조물 침입죄, 유리파손하고 군인이 난입했던 거, 국회 회의장 소동죄, 본회의장 침탈하려고 그 앞에서 국회 사무처 직원이라든지 당직자 등하고 막 몸싸움 벌이고 이랬던 것들, 이게 아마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재판장은 여기에 대해서 뭐 공소장 변경이라는 게 시기가 딱 못 박혀 있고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특검 측이 공소장 변경할 거면은 가급적 빨리 해달라, 요렇게 그냥 중재하는 선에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특검이 뭔가 의견서를 내면 또 거기에 대해서 변호인단이 얘기할 거 있으면 얘기해라 이런 건데, 사실 공소장 변경이라는 게 처음부터 완벽하게 공소장을 제출하면 좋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검찰의 공소장에 너무 여사기재가 많아서 재판부가 공소장 변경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지금 윤석열 추가 기소된 체포방해 사건, 그 사건에서는 오히려 재판장이 특검에게 공소장에 너무 불필요한 내용 많다고 그거 공소장 변경하라고 이렇게 요구를 할 정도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왕왕 있는 공소장 변경을 가지고 더더군다나 추가 고발된 것 때문에 공소장의 디테일한 부분을 더 추가하겠다라는 것을 가지고 니들 밀실에 가둬놓고 김현태 회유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 방어권 훼손이다. 그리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증인신문 나중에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지 않느냐. 나중에 공소장 변경되면 어떤 내용을 우리가 반박을 해야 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이 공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주장을 하는 거예요. 다시 좀 무리한 주장이죠. 어쩌면 윤석열 변호인단이 이거를 크게 뭐 문제 제기를 하면서 또 어디 가가지고 뭐 언론 앞에서 떠들거나 인터뷰를 하면서 이걸 가지고 또 쟁점화하고 이슈화하려고 할지 몰라서, 더더군다나 이 내용은 언론에 자세하게 보도된 적도 없어서 여러분께 이 내용은 좀 짧게나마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지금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 밖에 뭐 오늘 증인신문 3명 증인신문이 진행이 되기는 했는데 그렇게 뭐 중요한 내용은 나오질 않았습니다. 뭐 부하 직원들에 대한 증인신문이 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렇고요. 그 중에서 그나마 하나만 전해드리자면, 지난번 기일에 출석을 했다가 신문이 마무리되지 못하고 오늘까지 이어진 증인 김모 씨인데요. 수방사 35 특임대대 제3지역대장 소령입니다. 수방사 소령. 이 사람이 수호신 TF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뭐 대테러 활동을 하는 수호신 TF를 얼마 전에 만들어서 운용을 했었잖아요. 이 수호신 TF의 일원으로 <clears throat> 수방사 이 지역대원들 15명을 이끌고 선발대로 여의도로 출동을 했던 그런 소령인데, 이 소령에 대한 증인신문이 진행이 됐는데요. 출동을 하면서 여의도 가서 국회에 가서 니네가 도착을 하면 이진우 수방사령관한테 직접 전화를 해라, 이렇게 지시를 받았대요. 그래서 여의도 공원에 도착을 해서 이진우 수방사령관한테 전화를 했는데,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딱 한 번 이렇게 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진우 사령관한테 직접 지시를 받았다는 거는 이건 거예요. 사령관께서 총기와 탄약은 차에 두고 비무장으로 국회로 이동해서 출입하는 모든 인원을 통제하라고 했다. 그리고 국회 협력단장인 양모 준장, 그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을 도와라. 이렇게 직접 지시를 받았다는 겁니다. 이진우 사령관한테. 근데 변호인단이 물고 늘어지는 게 뭐냐면, 자, 국회로 이동해 라고 했다고 했고, 모든 인원을 통제하라 라고 했다고 지시받았다고 했지. 근데 국회로 이동하라는 말이 국회 본청, 국회 본회의장이 있는 그 본청, 국회의사당 건물로 가라는 게 아니고 국회라는 그 넓은 경내, 그 공간을 의미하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이걸 물고 늘어지는 게 뭐냐면, 국회로 본관으로 진입하는 것은 뭐 질서 유지를 위한 거다라는 주장에 조금 배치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가서 누군가의 본회의장 의결을 방해하거나 누군가의 체포를 지원하거나 뭐 이런 역할을 했다라고 봄직하니까, 그게 아니고 국회 정문 또는 사방에 뚫려 있는 1문, 2문, 3문, 4문 여기에 가가지고 통제하라는 것 아니었냐. 이렇게 자꾸 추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김소령은 아니다. 국회라는 워딩으로 나한테 지시를 했지만 우리는 나 포함해서 16명이 출동을 한 건데 그 16명이 그 넓은 국회를 어떻게 통제를 하냐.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제대 인원이 소화할 수 있는, 작전을 할 수 있는 핵심 시설, 우리 늘 임무 훈련하는 게 그거다. 테러 상황이 발생을 하면 그 핵심 시설, 국회면은 국회 본관 내 투입되는 게 우리 임무다. 그 당연히 나는 국회의사당으로 이해를 했다라고 증언을 하는데 한 20번을 반복해서 묻는 것 같아요. 아이, 그게 아니잖아. 건물이 아니고 그 국회라는 넓은 공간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김소령은 끝까지 본인은 그 본관 국회의사당으로 이해를 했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변호인단이 트집을 잡는 게 모든 인원을 통제하라. 실제 이렇게 워딩을 들은 거 맞느냐. 이 김소령은 모든 인원, 모든이라는 워딩이 분명하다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고요. 통제하라는 게 출입 권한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뭐 국회 사무처 직원이라든지 또는 보좌진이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빼고 그 외에 출입 권한이 없는 사람들을 통제하라는 의미 아니었냐. 다시 말하면은 국회의원들이 국회의사당에 출입하는 것, 국회 본관에 출입하는 거를 막으라는 의미는 아니었지 않느냐. 이거를 지속적으로 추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김소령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뭔가 확신을 갖고 대답하지는 않아요. 좀 전에 국회로 출동해라, 국회로 가라 라고 얘기한 것은 본관, 건물이 분명하다 라고 이제 확신을 갖고 답변을 하는데, 이 모든 인원을 통제하라는 것에 대해서는 변호인이 자꾸 반복적으로 추궁 유도신문을 하면 그 방향으로 조금 딸려가기도 하고 뭐 그렇기는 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특검도 이제 다시 제주신문을 통해서 정리한 거는 모든 인원을 통제하라는 것은 처음에는 일단 그렇게 통제 지시를 받고 출동을 하는데 가서 국회 협력단장 만나라고 했지. 그러면은 그 국회 협력단장을 만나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업무를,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지 그거를 얘기를 듣고 그대로 수행하려고 했던 것 아니냐. 맞다. 그리고 다른 병력의 진술을 보면 그 협력단장이 뭐 예를 들면은 군사경찰대라든지 또 여기에 출동한 특임대라든지 이 각 제대별로 국회 본관으로 들어오는 각 출입구, 각 게이트에 하나씩을 배정을 해서 거기에서 출입인원을 통제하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었다라는 증언도 있다. 뭐 이렇게 특검에서 이제 반복 신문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아무튼 이런 이제 단어 한두 개를 가지고 뭔가 계속 증인 신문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 왔나 봐요. 지금까지도. 이렇게 증인이 뭔가 확신을 가지고 증언을 하면 거기에 단어 한두 개의 의미 이런 걸 가지고 다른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라는 것으로 그 증언의 신빙성을 탄핵하는 뭐 이런 방식으로 아마 말꼬리 잡는 식으로 증인신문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두 명은 뭐 군사경찰단 뭐 이런 데서 이제 출동을 했던 사람들인데 그 외에는 뭐 그렇게 귀가 쫑긋하게 들릴 만한 중요한 내용은 나오질 않은 것 같아서 이 정도만 전해드리는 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심플하게 공판 소식 전해드린 것으로 마치고, 윤석열 공판을 12월까지 지금 일정이 쭉 미리 잡혀 있었는데요.
띄엄띄엄 잡혀 있었는데 최근에 제가 일정을 다시 예정된 일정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한 두어 차례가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얘기하는 게 10월인가 11월에 일정을 한 두 차례 정도 또 추가를 하려고 한대요. 애시당초 집중 심리를 해서 이렇게 중요한 사건 또 더더군다나 구속사건이니까 뭐 주 2, 3회씩 하든지 그렇게 하지 왜 이렇게 띄엄띄엄 재판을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글쎄요, 너무 비판이 거세져서 그런 것인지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서비스 하듯이 일정을 추가해서 잡고 있어요. 사실 뭐 이 지귀연 재판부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됐었던 윤석열을 풀어줬잖아요. 윤석열이 지금 구속 수감돼 있는 거는 추가 기소된 사건으로 구속돼 있는 거 아닙니까? 체포방해, 직권남용 이런 걸로. 그런데 뭐 결과적으로는 이 사건을 구속기간 6개월 내에 마무리하겠다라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갑자기 뭐 일정을 이렇게 추가하고 늘리고 뭐 이러는 것이 뭐 재판부가 무슨 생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판을 보면 처음부터 쭉 천착을 하면서 팔로우를 해야 그 진행 방식이나 상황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여러분께 충분히 소식을 전해드리는데, 이렇게 막 한 10번 탈락을 하다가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당첨이 돼서 와서 방청을 하고 그 조각조각의 내용들을 어렵사리 조합을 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하는 것이 참 방청을 하는 입장에서도 좀 답답하기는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 하는 현황을 여러분께 보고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